안녕하십니까. 운동하는 패션TV입니다. 오늘은 쇼핑몰 대표가 하루 일상 어떻게 보내는지 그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네, 참고로 1인 쇼핑몰입니다. 그리고 가정집에서 지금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작은 방을 창고로 지금 쓰고 있습니다. 예. 현재 지금 후드가 지금 왔거든요. 지금 저 앞에 보면 흰색으로 포장이 되어 있는 저 비닐이 후드 담아진 비닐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후드를 놓기 위해서 어떤 색상, 사이즈, 종류 그거를 쉽게 파악하기 위해서 지금 라벨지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옷에다가 라벨지를 다 하나씩 붙일 겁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1인 쇼핑몰이고 가정집에서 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가 작은 방이에요. 예. 그리고 가정집에서 하니까 사무실이 없는 거죠. 예. 저도 이렇게 최대한 간소하게 그리고 소자본으로 한 거기 때문에 최대한 돈을 아끼려고 집에서 지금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저 다이 같은 경우는 하나에 5만원인가 6만원 주고 샀어요. 예. 4, 5만원, 3만원, 3만원 얼마, 아니, 3만원 얼마 주고 산 것 같아. 예. 3만원에서 5만원 사이. 그래서 저게 지금 4개가 있죠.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옷 칸칸마다 보시면 옷 밑 바닥에 지금 하얀색 뭐가 지금 판이 있죠. 예, 칸칸마다. 저게 보드지입니다. 보드지. 두꺼운 거. 문구점에 가면 저 보드지 주라고 하면 저 보드지 팝니다. 저걸 왜 깔았냐면 저기 없으면은 옷이 좀 삐져나와요. 예. 그러면 위에 점점 이렇게 여러 장 쌓아 놓으면 맨 아래에 있는 옷이 축 처져 가지고 주름이 잡히거나 늘어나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고자 두꺼운 보드지를 밑에다가 깐 겁니다. 예. 그러니까 옷을 저렇게 지탱해 주고 있는 거죠. 축 안 처지게. 예, 지금 수량 파악하고 있죠. 예. 결국에는 좀 틀렸습니다. 예. 좀 남더라고. 이제 라벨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지금 라벨지를 검색해서 지금 라벨지 사이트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다음에서 지금 라벨지를 검색했죠.
저는 저 맨 위에 있는 거에 품택 규격 동일, 예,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가장 싸더라고요. 예, 들어가시면, 예, 보시면 지금 이게 숫자가 나오죠. 예, 1, 한 칸짜리, 7은 라벨 7개, 이게 라벨 개수입니다. 숫자가 1, 2, 3, 4 저 숫자가 라벨 개수입니다. 지금 여기가 그 회사 이름입니다. 예, 포스팅 라벨. 여기 회사에 들어가셔서 그 폼을 다운받으셔야, 양식 있죠. 양식을 다운받으셔야 됩니다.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서 구매를 하면은 라벨 그 용지가 옵니다. A4 용지가 규격이 A4 용지처럼 이렇게 팔아요. 그러면 그 라벨지를 구입해서 프린트를 해놓고 출력을 하면 되는 겁니다. 예. 그런데 그 프린트 해놓고 출력하면 되긴 하는데 그 칸칸마다 그 글자가 제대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 칸칸마다. 그래서 그 양식이 필요한 겁니다. 예. 그럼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 칸칸마다 이렇게 딱 양식에 맞게 그 폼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예. 그러면 그 폼을 정해서 타이핑 치고 출력하면 되는 겁니다. 검색해서, 예, 나오죠, 바로. 예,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예, 홈페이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다운로드 하고 저 위에 labeler, 예. 자, labeler 이거를 다운받으시면 돼요. 예. 여기서, 예, 포스팅 labeler 클릭하고 다운받으시면 돼요. 다운받은 프로그램을 이제 열겠습니다. 예, 이렇게 다운받으시면 이렇게 나오죠. 예, 27칸 라벨 2004 품번이고, 이 품번을 프로그램 들어가셔서 이 품번에 맞는 양식 그대로 2004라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그대로 그걸 클릭해서 하면 됩니다. 예, 프린터 옆에 있는 표시, 이거, 예, 프린터 옆에 있는 거, 이거 클릭하면 이 창이 뜹니다. 예, 여기서, 예, 규격을 아까 전에 봤던 거를 클릭하시고, 예, 확인 누르시면 돼요. 여기서 자기가 적고 싶은 글을 이제 적는 겁니다. 예, 욕도, 사이즈 M, 다음 화이트 색상, 전체 다 글자 크기를 20, 20, 24, 24로 예, 가운데 정렬하고 <coughs> 예, 가운데 정렬하고 글자 크기도 조정하고 그리고 출력하시면 예, 여기서 중요해요. 여기서 중요합니다. 예, 라벨 수를 정하는 거예요. 예, 라벨로 아까 한 칸이 있었죠. 그 한 칸을, 그 한 칸만 하려면 1로 하면 되고, 라벨로 해서 1매로 하면 되고, 이제 3개를 해야겠다. 예. 옷 그 포장지에 3개만 필요하다 그러면 3매를 하면 그 3개가 찍혀서 나옵니다. 아까 치면은 27개였죠. 한 칸에, 한 장에 27칸이었죠. 그럼 그걸 다 해야겠다. 27칸. 그러면 27 적으면 되고, 20개를 해야겠다 하면 저렇게 20개를 적으시면 됩니다. 네, 저희 중요하죠. 딱 3개만 할 건데 100개 다, 27개 다 할 필요는 없잖아요. 예, 이것으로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쇼핑몰 대표의 하루 일과 그대로 이어가겠습니다. 이어서 그리고 폴리백 비닐, 예, 의류 비닐이라고 하죠. 예, 폴리백 비닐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 어디서 저렴하게 구입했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예.